잡아요. 어라? 자, 다가갑니다. 눈 감고, 둘 다 꼭 감고, 픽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옐언니입니다. 아하! 여러분, 저 데뷔합니다. 아! 제가 이번에 곧 개봉하게 되는 도티와 영원의 탑의 영화 배우로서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요. 데뷔 준비 영상 한번 보러 가실까요?
그 도티와 영원의 탑의 연출을 맡은 옐언니 역을 맡아주신 최예린님.
정신 차려, 오빠. 우리랑 같이 이 게임 다 깨버리면 되잖아.
잠깐만, 이거 너무 빨리 바뀌잖아.
짱이 쿵쿵쿵 너의 미소에 빠져. 우리 옐언니 캐릭터는 굉장히 당돌하면서 아주 용감한 그런 캐릭터예요. <laughs> 마치 나처럼. <laughs> 네.
전 이렇게 썼습니다. 이상하네요.
도티와 영원의 탑.
35에 22에 1.
대박! 신발라봐. 사람들한테 이렇게 돈 뜯어낼 거면 우리 그만할게. 바람개비 좀 봐. 분명히 거리였어.
네, 요건 하나 500 갈게요.
아, 네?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연기가 처음이라서 네. 안 켜져. 네, 춤추는 장면이 있는데 정말 제가 연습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니까 다들 그거 보고 많이 따라해주세요. 제가 만든 안무라고요.
분위기가 좋나요?
아, 분위기 좋아요? 아, 저런.
그냥 연출하는 거예요.
안 친해요.
한 번 봤어요.
오케이입니다.
뭔가 실감이 안 나요. 이제 시작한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끝났어요. 오? 다음에도 제가 괜찮으시겠다면은 저는 얼마든지. 도티와 영원의 탑 아투 <laughs> Let's get it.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오늘 <laughs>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미쳤어? 우리가 왜 걔들 때문에? 시간 안에 못 찾으면 어떡하지? 너무 떨리네요.
진짜 나의 사랑 이뤄질 수 있을까?
허망 로맨스.
이번 영화에 허망 로맨스라는 노래가 나오게 돼요. 근데 옐언니가 그 노래를 직접 부르고 뮤직비디오까지 찍게 되었다는 겁니다. 영화 배우의 가수까지? 이거 영화 안 보면 안 되겠다, 그치 얘들아?
진짜 나의 사랑 이뤄질 수 있을까? 어찌
어찌 어찌 하니 너무 높아요.
진짜 나의 사랑 이뤄질 수 있을까?
아, 네, 여러분. 저 지금 이제 뮤비 찍으러 가는 중이거든요. 아, 어떡해. 너무 떨립니다. 아.
자, 표정 장착하시고 뮤직 큐.
아닌 것 같은데?
자, 한번 맞춰보고 둘이 눈싸움 한번 합니다. 자, 맞추고 눈싸움 시작. 어라. 자, 다가갑니다. 눈 감고 둘 다 꼭 감고 입술.
옐님, 아까 키스씬 있었다는데 어땠어요?
아, 그거 혹시 못 보셨나요? 아, 아니, 진짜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. 아,
자꾸 숨을 안 쉬시던데?
숨 안 쉬었어, 진짜로. 혹시라도, 혹시 냄새 날까 봐.
한번 둘이 쳐다보고 서로의 첫인상을 말하자면?
완전, 완전 댕댕이 같은 귀여운 느낌?
옐 누님? 옐 누나도 너무 귀여우시고.
하나, 둘, 셋.
허망로맨스 화이팅!
드디어 저 이제 댄스 수업을 받으러 가는 중이에요. 그래서 약간 조금 약간 힙하게 입어봤어요. 저 좀 잘할 수 있겠죠?
너와 함께하던 순간 나는 점점 사랑을 느꼈어.
나이스! 이거 효과까지
뭔가 이러는 것 같아.
댄서님이랑 얼마나 된 사이예요?
아, 댄서는 분이에요? 아, 김미란. <laughs> 김미란 오늘 처음 본 사이입니다. <laughs> 너무 빨라! 진짜 빠르다 이거 노래 진짜.
나 혼자만의, 나 혼자만의.
몇 점인가요 지금? 거의 지금 잘하고 계세요.
진짜 솔직하게 오늘 옐 어땠어요? 춤추는 네.
옐님.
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죽겠어요. 그대 난 사랑 이루어질 수. 아, 또 까먹었어. 어떡해요. 어떡해요. 까먹었어요.
가장 어려운 파트 뭐예요?
아까 이거 뭔지 아시죠? 여러분들 아시죠? 근데 머리로는 이해를 했어요. 머리는 아는데 얘가 몰라.
큰일 나죠?
옐님 오늘 어떠셨어요?
아, 정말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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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었어요. <laughs>
와우. 오. 그냥 샤이니 셜록 아니야?
아, 진짜 다음 할 때 진짜 제대로 가져올게요. 기대하세요. 진짜로.
아이고 아이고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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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.
오늘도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. 연습 3일차 네 번째 연습을 왔습니다. 어저께 춤 배우고 오늘 바로 연습실을 잡아서 연습을 하는 중입니다. 뿅!
선생님 안녕하세요.
진짜 이렇게 안 하면은 저 뮤직비디오 망할 거예요. <laughs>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연습을 해야 돼. <laughs> 다 외웠어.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양말에 구멍이 뚫렸어요. 이거 새 건데. 오빠 땀나가지고 속눈썹 다 떼어짐. <laughs>
내일 모레 합동 연습이라서 굉장히 부담감이 또 와장창창창창창창창창창.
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여러분도 나 많이 보고 싶었어요. 아, 오늘 이제 댄서님들이랑 같이 합동으로 하는 연습이라서 제가 그 진짜 긴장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하지만 오늘 정말 완벽하게 딱딱 끝내고 가는 게 목표입니다. 알겠어요.
난 왜 아이일까? <laughs> 정말 괴롭다.
아니, 아이도 충분히 좋아요. 잘할 수 있어요.
아이세요?
네.
<laughs>
쭉 빠밤 따다다다다다 한 번 더 천천히 해볼게. 시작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오케이. 지금처럼 그냥 천천히 하면 돼요. 지금처럼. 오케이 오케이. 타이밍이랑 그걸 연습을 엄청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네.
댄서분들은
쌤 무서워요?
아, 무서워요. 아, 죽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 이게 C번이 제일 어려워가지고 너무 빠르고 그 둥둥 딱딱 둥딱딱 쿵쿵착 쿵착 이 여기가 진짜 어렵거든요. 둥둥 딱딱 둥딱딱.
지금 틀린 거 다 알죠? 아, 연습하면 돼.
죄송합니다.
아, 괜찮아요. 아니, 저한테 죄송하지 말고 저희 PD님한테.
죄송합니다.
몰라요. 나중에 데리고 오세요.
그러면
근데 저기
잘했어요. 네. 이 정도 핏이 다
아니야.
그러면은
아무래도 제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제가 또 남은 시간 동안 또 엄청 열심히 연습할 거니까 뮤비 촬영 가봅시다. 가자. 부탁드립니다, 선생님.
딴딴 딴 따다 따따따.
일어나세요. 연습해!
옐님, 춤 연습할 때 힘들어했는데 오늘 잘할 수 있어요?
좀 안 맞는 부분을 혼자 또 열심히 연습을 해왔고요. 댄서 언니들이랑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번에 합동 연습했을 때 선생님한테 혼나가지고 너무 속상했어요. 선생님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선생님! <laughs> 저 완전 강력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꺼꺼! 아, 정말 계속 돌 때 휘청휘청 거려가지고 일부러 밥 많이 먹었는데 이번엔 그냥 균형 감각이 없어졌어요.
지금 우리 몇 시간 동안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? 15시간째 촬영. 정말 다들 엄청 고생하고 계세요.
네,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도티와 영원의 탑 화이팅! 여러분 드디어 뮤비 촬영이 끝났습니다. 박수! 진짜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그래도 저는 힘이 빠지지 않아요. 저는 강하니까요. 여러분 허망 로맨스 뮤직비디오 진짜 많이 꼭 봐주셔야 돼요. 그리고 도티와 영원의 탑도 꼭 봐주는 거 잊지 말기. <laughs> 그럼 여러분 안녕!